자, 그러면 제 이의 이 부 몰래카메라 이 부, 자, 은지양과 하영양이 나은양이 있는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 왔는데요. 어, 은지가 나왔어요. <laughs> 지금 빨리 다 잘라고 지금. 네, 문 혹시 오늘 잠깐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? 오늘 팬분들께 한마디를 제가 들으려고 하는데 어, 열어줬습니다.
옆집 드라마.
어, 은지양입니다.
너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.
네. 아, 네, 오늘 와주신 팬분들 뭐해? 오늘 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
아, 머리, 머리 꼬라지가 왜 이러냐.
지금 초롱 언니도 못 찍었어요.
왜?
이미 다 화장을 지우고 잘 준비에 급해가지고.
아, 예. 나 진짜 속옷만 입고 있어서. 나 너 때문에 급하게 본 거야, 지금. 아, 네. 일단 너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비 오는, 비, 비가 오는, 아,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우비를 입고 와주셔가지고 또 많이 감동을 했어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어, 비왔죠.
그래서 감기 안 걸리게 오늘 들어서 따뜻한 차 마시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면 하영양이. 하영양 뭐하죠?
하영이요? 좀 전까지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말이죠. 잠깐만요. 우리 숙소에 닭가슴살 냄새 나지 않나요?
너무 맛있는 냄새나.
하영아! 봐봐, 다 속옷만 있다니까 지금. 잠깐만.